안녕하세요, 남해크인입니다. 지금 시간 여섯 시 이십일 분인데 일단 아침에 조깅 한번 뛸 거고, 일단 아침이랑 뭐 해결할 수 있게 십만 동만 딱 챙겨서 한번 조깅 좀 갔다 오겠습니다.
이렇게 약, 약 십오 분, 십팔 분 정도 뛰고 오전 러닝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어, 일단 조깅 끝내고 일단 일곱 시 십 분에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숙소 들어가기 전에 밥 먹고 그렇게 들어가고 씻고 오늘 무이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워. 아침은 이거 반미 하나 천오백 원짜리 하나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스페셜 반미라서 안에 먹을 거 진짜 많아요. 네. 그리고 이제 그리고 다시 오늘 무이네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표 이렇게 주고, 그다음에 물 이거 하나 기본으로 주고, 이거는 앞에서 챙겨올 수 있어요. 그다음에 유에스비 포트 뽑을 수 있는 거 어, 담요도 주고, 도라에몽 담요 귀엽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남해크인입니다. 오늘 숙소는 여기 무이네에 있는 밥비앤 홈스테이라는 곳인데 일단 숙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침대 있고 화장실, 샤워기 있고 여기 칫솔이랑 뭐 오만 것들 있고 이거 개꿀. 여기 짐 보관할 수 있는 곳 있고 여기 보면은 딱 몽둥이 하나 들고 오면은 싹 털리기 쉬운 그런 <laughs> 비주얼인데 어쨌든 집 안에 있고 앞에 프론트 데스크 있어서 그럴 걱정은 없을 것 같고 제일 좋은 거는 에어컨. 와, 나 이렇게 청소 잘 된 거 처음 봤어. 네, 아무튼 오늘 숙소는 여기까지고 일단 밥 먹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갈 건데 우선 건물 외관은 이렇게 돼 있고 나가는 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단 밥 먹으러 가볼게요. 전 완전 로컬이다. 일단 <laughs> 민망하니까 식당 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녁 먹으러 왔는데 이거 한국 spicy noodle이라고 이거는 뭐 이것저것 있는데 와, 너무 맛있게 보이는데 사천, 사천오백 원이에요. 어, 국물 먹어볼까? 어, 존나 맛있네. 너무 맛있는데? 와, 씨. 음. 아, <laughs> 파리만 없으면 너무 좋은데. 음. 이거 무슨 완자인지 모르겠는데 먹어보자. 음. 감자, 감자구나. 엄청 맛있다.
밥 먹다가 식단 정전됐고, 어, 이거는 진짜 맛있어서 먹었는데 이거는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시큼하다 해야 되나? 완전 내 스타일 아니라서. 또 이것도 엄청 달고 짜고 해서 자극적이라서 많이 먹지는 못하겠다. 끝. 끝. 와, 밥 먹고 나왔는데 오른쪽에 볶음 같은 거는 그래도 좀 먹을만 했는데 너무 다 자극적인 맛이라서 많이 먹기는 좀 빡셌고, 왼쪽에 라면은 진짜 <laughs> 뭐라 하지? 처음 먹는 맛인데 상한 맛 난다 해야 되나? 그래서 저거는 거의 입에도 안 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시 걸어서 돌아가는 길인데 벌써 엄청 어둡네. 저기는 좀 밝아 보이는데. 아무튼 이렇게 오늘 숙소 가기 전에 슈퍼 들려서 물이랑 마실 거 좀 사고 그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이런 데서 저녁에 길 걸을 때 꿀팁인데, 팁도 아니다, 다 알 건데, 이렇게 무조건 반대편으로 이렇게 오게 걸어야지 뒤에서 뻑치기 막는 거 방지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쪽 편 보고 걸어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트 가서 물 사고 숙소에서 다시 한번 켜볼게요. 빠이빠이.
우선 숙소로 왔고 오는 길에 슈퍼에서 이렇게 해서 총 이천 원 정도 사용했습니다. 물이랑 에너지 드링크랑 이거 맥주 하나 해서 이렇게 갖고, 내일은 여기 이제 막 근처 여행지들 이렇게 막 적혀져 있는데 어, 여기 내일 아마 Fishing Village랑 Fairy Stream, 여기 요정샘물이랑 이거 낚시 마을이라 해야 되나? 어부, 어부 마을 여기 가고 보드랑 썰매 만들어 보고 가능하면은 Red Sand Dune 가서 한번 타보고 일출까지 보고 그렇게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 막 앉아서 편집할 만큼 책상이 크지가 않아서 그냥 여기 이렇게 오늘 누워서 편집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하자가 조금 있는 게 여기 개미들이 좀 많아서 이거 일부러 좀 이격시켰는데 뭐 죽지만 않으면 괜찮겠죠. 그래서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이거 한국에서 가져온 내비게이션이랑 써서 무이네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요정의 샘 도착했고 안에 들어가서 다시 켜보겠습니다. 오토바이 주차하는 곳은 여기였어요. 이렇게 생겼고, 우와, 한국말 있다. 오, 뭐야? 강인데? 크록스 신고 올 걸 그랬다. 운동화 신고 왔는데? 망했네. 일단은 계속 구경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 일단 신발 벗고 다시 찍어야 되겠다. 전 비용 오천 동 지불했고 입장료는 만동. 우와, 차가워. 짱 시원해. 엄청 이쁘다. 근데 물 색깔이 너무 똥물이다. 이런 데 걷는 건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른데? 그 관광객들 엄청 많다. 우와, 검은 물이 있어. 막. 일단은 우선 좀 더 둘러보겠습니다. 뭐 신기하다. 여기 막 옆에 뭐 판다. 우와. 끝이 없는데? <laughs> 큰일 났네. 이게 엄청 신기하게 생긴 동상 있다. 보이나? 끝이 없는데 이거? <laughs> 일단 더 끝까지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엄청 신기한 게 진흙이 스펀지처럼 들어가. 보이나? 아무튼 <laughs> 이거 보여주려고 켰습니다. 쓰레기 좀 많은데 아무튼 여기가 요정의 샘 그 폭포 시작하는 곳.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다시 언제 돌아가냐? 한 이십 분 걸어온 것 같은데 일단은 다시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 요정의 샘 갔다 왔고 입장료인지 주차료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만동 냈고 약 오백 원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신발 보관이랑 발 씻고 화장실 쓸 수 있는 거, 그거는 오천동 해서 한 이백오십 원 정도? 그래서 여기서 한 칠백오십 원 정도 쓴 것 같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한 사십 분 정도 걸리고 음, <laughs> 다시 나눌 것 같아요. 어쨌든 한 번은 와볼 만한 것 같습니다. 네, 이따 Fishing Village 가서 다시 낄게요. 한 여기 무이네 Fishing Village 어부 어촌마을이라고 하는데 일단 여기 왔는데 와, 장관이다 이거 진짜. 이거 보여드려야 돼. 이렇게 막 뭐지? 이, 이렇게 생긴 거에 이렇게 노 저어서 이동하나 봐요. 하시는 분 있는데 좀 신기하고, 여기는 약간 수산물 시장처럼 돼 있는데 여기 한번 가볼게요. 오, 신기한 거 엄청 많다. 우와, 엄청 크다. 음. 와, 규모 진짜 생각보다 크진 않은데 엄청 신선해 보인다 되게. 그다음에 어, 저기 나가는 거 보인다. 이렇게 하시나 봐요. 확대 안 되나? 이렇게. 일단 아무튼 좀 더 둘러보고 딱히 막 더 볼 건 없을 것 같아서 이제 그 보드 만들 거랑 썰매 만들 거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오. 어, <laughs> 일단 아저씨가 이거 태워준다 해가지고 물론 돈은 내지만 일단 오천 원 정도 해서 이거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렇게 저으시네. 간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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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아, no, no. <laughs> No, no, no. 그냥 남해에서 뗏목 타는 느낌이 그냥 새롭네. 그 경험 한번 해보니까 나쁘진 않다.
아저씨 계속 고갱하는데 타고 있는데도 끝. 어, 별거 없어서 여기서 끊을게요. <laughs> 진짜 진짜 오 분 탔나? 그거 타고 한 깨작 십 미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그냥 어촌, 한국의 어촌 아무데나 가서 뗏목 타면은 비슷한 느낌 받을 수 있으니까 굳이 체험 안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오천 원이었는데 좀 더 태워줄 것 같았는데 그냥 별로 감흥이 없어가지고 좀 빨리 내려달라 해서 그냥 그렇게 내렸습니다. 제 발 말리는데 또 아씨 이거 언제 말리냐 진짜로. 일단은 <laughs> 밥 먹고 이제 보드랑 썰매 그런 재료들 그런 거 좀 찾으러 한번 가볼게요. 오늘 밥은 햄치즈 샌드위치랑 새우 스프링롤, 그 다음에 이거 치킨 그린 커리라고 하는데 이렇게 먹어볼게요. 고기 진짜 많이 들어가 있다. 먹어볼게요. 향신료 진짜 들어, 많이 들어간 맛인데 어, 괜찮다, 맛있다. 밥이랑 음, 아, 닭이 좀 많이 뻑뻑하다. 닭가슴살보다도 좀 더 뻑뻑한 맛? 음. 아무튼 이건 먹을만하다. 음. 스프링롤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소스 안 찍고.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음, 너무 맛있는데? <laughs> 감튀 개맛있다. 말도 안 돼. 헐. 엄청 바삭한데 안에 열어보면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또 먹어볼게요.
음. 아, 여긴 진짜 음식 다 맛있다. 하고 제발. 벌레가 너무 많아 근데. 와, 여기, 여기는 진짜 맛있어서 진짜 싹 다 먹었어요. 나는 이제 보드랑 썰매 할 거 숙소 가는 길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선은 그 공사장 인부 일하시는 분한테 말씀드려서 이거 포대 이거 얻었고 썰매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나가는데 바닷가 이렇게 있어서 보통 이제 한국 바닷가 보면은 널빤지나 그런 나무 버려진 게 많아가지고 혹시 여기도 있나 싶어서 일단 여기서 한번 보드거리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하면 다시 키도록 할게요. 빠이빠이. <laughs> 아니 잠시만, 이게 훨씬 더 썰매로 타기 쉬울 것 같은데 일단은 이것도 한번 <laughs> 챙겨가 볼게요. 썰매 이거 해서 앞에 줄만 묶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일단 썰매 획득. 이거 썰매 챙겨가겠습니다. <laughs> 나 이럴 줄 알았다. 가차! 이거 바로 보드 만들면 되겠죠? 근데 이거 구멍만 잘 뚫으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것까지 챙겨서 백 점이야. <laughs> 이것까지 챙겨서 이제 숙소 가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재밌겠다. 근데 이거 구멍 어떻게 뚫지? 일단 그거는 차차 생각하고 일단 이거 챙겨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대는 그냥 포대째로 타야지. 빼고. 그런데 앞부분이 넓어야지 안 들어오지? 이제 여기 구멍 뚫어서 이래서 밧줄 챙긴 거죠. 썰매, 썰매 완성. 그다음에 보드는 여기 대를 만들고 발 찌는 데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음. 예, 썰매랑 보드 이렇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거 공사장 인부한테 받은 뭐냐 이거 비료포대? 뭐 포대? 어쨌든 포대자루 이렇게 얻어서 일단 오늘은 <laughs> 썰매랑 포대자루만 챙겨서 지금 일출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일단은 Red Sand Dune 가서 보드는 내일 타고 이거 두 개 먼저 오늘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Red Sand Dune 왔습니다. 여기 집 썰매 만들어 왔는데 <laughs> 저기 앞에 자기들 썰매 타라고 오만동 내라 하길래 아 그러면 그냥 놔두고 간다고 하니까 그냥 들고 와라 해서 다행히 <laughs> 내가 만든 썰매 탈 수 있게 됐어요. Red Sand Dune인데 일출 일몰 일몰 보려고 온 사람들 진짜 많아가지고 와, 저 사람들 봐라. 보이나? 여기는 한국인들 한국인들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저도 일몰 좀 보고 썰매 좀 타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올라가냐? 좀 더 일찍 왔어야 됐나? 일단 이따 또 이따 또 찍을게요. 안 가지나? 씨발 잠시만. 아, 안 된다. 내일 저기서 해봐야겠다. 존마. 씨발. 안 해.